네, 안녕하세요. 시나리오를 읽는 시간에 시인 영화인 백악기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빔 벤더스 감독의 베를린 천사의 시, 오늘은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베를린 천사의 시는 빔 벤더스 감독과 페터 한트케 공동 각본으로 지난 1990년 4월 영화예술 잡지의 해외 특선 시나리오에 게재된 원본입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필사한 시나리오를 제가 읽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씬 59, long shot에서 full shot, 바깥, 낮, 차 안에서의 촬영과 팬. 촬영이 끝난 다음 철거된 쉐네베르크 지구의 랑게샤이트 다리 위를 달리는 차에 적재된 카메라가 다리 저쪽의 사고 현장으로 간다. 벤츠와 오토바이가 충돌해 있다. 오토바이에 타고 있던 남자가 연도에 쓰러져 망가진 오토바이 곁에 뒹굴고 있다. 벤츠의 운전수와 지나가던 행인이 뭔가 대화하고 있다. 들리지 않는다. 이어 쓰러졌던 오토바이 남자가 일어나 상반신을 세우고 있다. 다리가 말을 듣지 않는 듯 귀에서 피가 흘러내리고 있다. 오토바이 남자의 마음소리. 불안한 나머지 남자의 여러 소리가 겹쳐 들린다. 너희들 사람을 바보 취급하듯 보지 말라고. 나도 사람이 죽는 걸 본 적이 없었지. 안 그래? 뭐야, 이렇게 간단한 것이었나? 웅덩이에 빠져서 휘발유 냄새를 뿌리고 있구만. 벚꽃도 아니고 이런 데서 고꾸라져 이 세상을 하직한다고? 어림없어. 이렇게 또렷이 보인다고. 모두 우뚝 서 있구만. 뭘 신나게 보고 있느냐 말이야. 씬 60. Medium shot 바깥 낮 카메라 이동하여 팬. 다니엘이 죽어가는 그의 등 뒤로 다가가서 그의 등 뒤에 쪼그려 앉는다. 다니엘은 사나이의 목을 양손으로 받쳐 작은 소리로 그에게 말을 건다. 카메라는 마지막까지 그 사내의 앞을 천천히 왔다 갔다 한다. 저쪽 다리의 왼쪽에서 두 터키인 여자가 유모차를 밀며 오고 있고 이어 젊은 남자가 먼 데서 뛰어오고 있다. 죽어가는 남자의 마음소리. 카린, 어제 그녀에게 얘기해 두었어야 했는데 물건이 내 손아귀에서 미끄러져 떨어져 나갔어. 억울한 건 카린, 지금 난 이렇게 쓰러져 있어. 그렇게 간단하게 이 세상을 하직할 수 있나? 아직도 해야 할 일. 카린, 나한텐 해야 할 일이 산더미같이 있어. 카린, 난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사나이의 소리가 희미해져가고 그에게 얘기하는 다니엘의 말소리가 들린다. 다니엘, 산에 올라 안개의 골짜기에서 빛의 지붕에 나왔을 때 목초지 가장자리의 모닥불, 재 속의 감자, 머나먼 호반의 요트, 정답고 남 십자성.
다니엘과 죽어가는 남자가 함께 극동의 땅, 북극권, 와일드 웨스트, 대베렌호. 죽어가는 남자 혼자서. 트리스탄, 다쿠니아 섬, 미시시피 삼각주, 스트론보리, 샤트록 텐버트, 그의 낡은 집들, 알베르 까뮈, 서광, 아이의 눈, 폭포 아래 물에서의 수영. 젊은 남자가 도착해 길 건너쪽을 향해 사람들에게 성이 난 듯 한두 마디 소리 지른다. 죽어가는 사나이 쪽을 굽어본다. 다니엘은 젊은 남자에게 그 자리를 양보하고 일어나면서 죽어가는 남자의 머리를 쓰다듬는다. 젊은 남자, 봐요. 왜? 뭔 일이 일어난지쯤은 알고 있을 텐데. 구급차쯤은 불렀겠지. 젊은 남자의 마음소리. 아, 이게 웬일이야. 귀에서 피가 나왔어. 두개골 골절을 당한 거야. 씬 61. Medium shot에서 long shot. 바깥, 낮. 카메라 뒤돌아서 팬. 다니엘은 일어나 죽어가는 사나이로부터 등을 돌린다. 사고 현장에서 멀어져가는 다니엘. 카메라는 그의 전방으로 이동해 다리 위로 되돌아간다. 죽어가는 사나이의 세상에 하소연하는 소리가 계속된다. 카메라는 다니엘로부터 팬해서 마침 다리 밑을 지나가는 전차의 진행 방향 쪽으로 코롱낸 다리 쪽을 비춘다. 죽어가는 사나이의 소리. 내리기 시작한 빗방울이 그려내는 무늬. 태양, 빵과 포도주, 뜀뛰기, 부활제, 투명히 보이는 나뭇잎 맥, 바람에 나부끼는 풀, 여러가지 돌들의 갖가지 색깔들, 강바닥의 작은 돌멩이, 문 밖의 흰 테이블 크로스.
Das kann man selbst den Namen, das habe ich mich da.
씬 62, long shot, 바깥, 낮. 차 안부터 촬영. 크롱낸 다리 밑을 통과하여 터널에 가까워진 전차의 운전실에 놓인 카메라가 잡은 바깥 풍경. 죽어가는 사나이의 마음 소리. 집의 꿈. 옆방에서 자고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 아늑한 일요일. 씬 63, medium shot, 바깥, 낮. 다니엘이 승리의 천사 어깨에 앉아서 서쪽 방향을 보고 있다.
Keinen den
지평선, 방의 밝은 불빛이. 씬 64, long shot, 바깥, 낮. 6월 17일 거리를 내려다보는 다니엘.
Omnibus oder Gefährt, zwei Autos, eines.
야간 비행. 뜰. 씬 65, medium shot. 다니엘은 방향을 바꾸어 동쪽을 바라본다. 손 놓고 자전거 타기. 씬 66, long shot, 바깥, 낮. 다니엘의 시선 쪽으로 브란덴부르크 문과 동베를린의 TV 탑이 보인다.
아름다운 미지의 여자.
Platz war
씬 67 Full shot 바깥 낮. 승리의 천사 어깨 위에 다니엘. 그는 하늘을 쳐다본다. 아버지.
Polizei.
씬 68 Long shot 바깥 낮. 베를린의 상공 구름.
Bis ich Potsdamer Platz gefunden.
어머니, 마누라, 아이. 도서관에서 포츠담 광장. 씬 69 Long shot에서 medium shot 실내 낮.
Wo seid ihr?
카메라 이동하여 pan. 국립도서관 안. 카메라는 지리학 분야의 방에 지구본과 천구본이 가득 얹혀져 있는 책상으로 다가가고 있는 호메로스를 발견한다. 그는 태양의 둘레를 혹성들이 제각기 다른 속도로 공전할 수 있게 만들어진 모형을 흡족하게 바라보고 있다. 카메라는 pan해서 호메로스로부터 조금 떨어진 곳에서 그의 뒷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카시엘을 잡는다. 호메로스의 마음소리. 세계는 황혼에 접어 들어가는 듯 하나 그래도 나는 원초 때와 같이 계속 얘기해 나갈 것이다. 나를 지탱해주는 노래에 실어서 그 얘기에 의해서만이 나는 세계의 혼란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미래를 도모할 수 있는 것이다. 씬 70 Long shot에서 클로즈업 실내 낮. 카메라 이동하여 pan. 카메라는 등 뒤에서 천천히 호메로스에게 다가간다. 그는 많은 도서관 열람자들 속에 앉아 아우구스트 산더의 사진집 20세기의 사람들을 펼치고 있다. 카메라가 호메로스의 어깨 너머 사진집을 비춘다. 호메로스. 이전과 같이 몇 세기를 오가는 숨이 긴 얘기를 펼칠 일은 이제 없을 것이다. 지금은 고작 하루하루를 생각해보는 것에 그친다. 씬 71 Insert 바깥 낮. 기록 보관센터의 필름. 어떤 거리 구역의 전쟁 공습 후 다음날 아침. 아스팔트 위에 눕혀진 시신들. 손수건을 얼굴에 댄 생존자들이 친척과 친지를 찾고 있다. 병사가 이 모습을 촬영하고 있다. 호메로스, 내 얘기의 주인공은 이제 더 이상 왕이나 전사들이 아니다. 씬 72 Insert medium shot 바깥 낮. 기록 보관센터 필름. 아이언 실색해 시신들을 바라보고 있는 늙은 여자. 이것도 저것도 비슷한 평화의 산물투성이가 되고 말았다. 씬 73 Insert medium shot 바깥 낮. 기록 보관센터 필름. 평화롭게 잠든 것 같은 갓난아기 시신. 씬 74 Insert 클로즈업 바깥 낮. 기록 보관센터 필름. 얼굴을 맞댄 두 어린이의 시신.
늪지대에 건넨 통나무 다리 같은. Scene 75 Medium shot 실내 낮. 머리를 맞댄 호메로스와 카시엘 둘은 모두 눈을 감고 있다. 호메로스는 추억에 잠겨있는 듯이 카시엘은 그런 호메로스를 주의 깊게 살피는 것처럼. 이윽고 호메로스가 눈을 뜨고 다시 사진집을 보기 시작한다. 호메로스를 지켜보고 있는 카시엘. 호메로스. 그러나 아직 그 누구도 평화의 서사시를 노래하는 데 성공한 자는 없다. 대체 어디에 원인이 있는 것일까? 체념해야 할까? 내가 체념하고 말면. Scene 76 Insert 바깥 낮. 산더의 사진집에서 두 장의 portrait. 호메로스의 손이 자못 무겁게 사진집에 얹혀져 있다. 이윽고 그는 다시 페이지를 펼치기 시작한다. 인류는 역사의 서술자를 잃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서술자를 잃은 인류에게는 어린이다움도 지워져 없어질 것이다. Scene 77 Long shot 바깥 낮. 여전히 승리의 천사 어깨 위에 앉아있는 다니엘, 아주 먼 데서 찍혀있다. Scene 78 Long shot 바깥 낮. 금색 천사를 꼭대기에 인 개선 기념주가 도시의 교통 한가운데에 우뚝 솟아있다. Scene 79 Long shot에서 full shot 바깥 낮. 포츠담 광장 흔적의 베를린 벽 담 곁. 호메로스가 바로 뒤에 수호천사 카시엘을 거느리고 산책하고 있다. 배경으로 리니아 모터카의 고가. 포츠담 광장이 보이지 않는다. 아니야. 여긴 것 같다. 아니, 그럴 리가 없다. 왜냐하면 포츠담 광장이라면 카페 요스티가 있지 않으면 안 돼. Scene 80 Long shot에서 full shot 바깥 낮. 카메라 이동하여 팬. 벽 앞 호메로스와 카시엘 둘은 고가 아래를 가로질러 카메라 바로 앞을 지나간다. 카메라는 이번엔 그들 뒤를 따라간다. 오후가 되면 카페 요스티에서 단골 친지들과 환담을 나누며 커피를 마시는 것이 습관이었다. 길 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기도 하고 길가 맞은편 로제 바르프 상회라는 최고급 담배가게에서 산 엽관련을 피워 물기도 했다. 그래, 여기가 포츠담 광장일 리 없다. 아니야, 아무도 만날 수 없구만. Scene 81 Insert Long shot 바깥 낮. 기록보관센터의 필름 폐허 낮. 집채들 그 배후에 펼쳐진 환한 푸른 하늘. 카메라 이동. Scene 82 클로즈업 바깥 낮. 눈을 감은 채 걸어오는 호메로스. 카시엘은 호메로스의 어깨에 손을 얹고 있다.
시내의 전차와 마차가 오고 가고 차도 두 대 있었다. 내 차와 초콜릿 가게 하먼의 차였다. 씬 83 long shot 바깥 낮. 크레인 이동하여 팬. 둘은 카메라의 등을 보이며 옛날 거리의 중심으로 걸어간다. 저기엔 베르트하임 백화점도 있었다. 어느 날 갑자기 깃발 투성이가 됐다. 광장은 깃발로 메워졌으며. 씬 84 long shot에서 full shot 바깥 낮. 카메라 이동하여 팬. 호메로스와 수호천사 카시엘 둘은 무성한 수풀 속으로 걸어 들어가 안락의자가 놓인 곳에서 지친 늙은 호메로스가 의자에 앉는다. 카시엘은 조금 떨어진 곳에서 그 모양을 바라본다. 카메라가 천천히 안락의자를 향해 다가가고 호메로스는 자신의 머리를 쥐어 흔든다. 호메로스, 사람들이 매정스러워졌다. 경찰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난 체념하지 않을 것이다. 포츠담 광장을 찾아낼 때까지는. 나의 주인공들은 어디냐? 내 아이들이여, 너희들은 어디에 있느냐? 내 동족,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 자연 그대로의 사람들은 어디로 사라졌나? Scene 85 full shot 바깥 낮. 호메로스를 바라보며 그 말을 듣고 있는 카시엘. Scene 86 medium shot 바깥 낮. 안락의자에 앉은 호메로스, 슬프게 사방을 둘러본다. 시의 여신이시여, 불쌍한 불사의 시인인 내 이름을 불러다오. 죽어야 할 듣는 이들에게. Scene 87 long shot 바깥 낮. 주위에 키가 높은 수풀, 배경에는 리니아 모터카의 고가와 벽. 버림을 당하여 소리를 잃어. Scene 88 medium shot 바깥 낮. 포츠담 광장의 토산물 가게 앞의 호메로스. 그가 조그만 수동 올겐 모양을 한 올고르의 손잡이를 돌리고 있다. 그러자 이것이 베를린의 바람이라는 멜로디가 들려온다. 미소 짓는 호메로스. 옛날엔 이야기의 천사였으나 지금은 무시당해 조소를 받아가면서 무인지대, 사람들이 없는 무인지대 언저리에 머물고 거리의 악사가 돼버린 나의 이름을 호메로스. 고가선 아래 밑 Scene 1 medium shot 바깥 낮. 제국 철도 병원의 낡은 건물 옥상에 돌로 된 날개. 천사 다니엘 frame in해서 아래를 바라다본다. Scene 2 long shot 바깥 낮. 카메라 pan. 철도 궤도가 모여있는 삼각지대. 멀리 아우토반이 통과해간다. 그 고가 아래 오롯이 서있는 사람 그림자.
씬 3. Long shot 바깥 낮. 아우토반의 고가 밑 즐비한 철기둥. 소녀가 콘크리트 층계를 통통 아래 위로 뛰고 있다. 추워서 허름한 잠바로 감싼 몸을 팔로 쓸어안고 있다. 카시엘 바로 옆에서 그 소녀를 바라보고 있다. 어린 소녀의 마음소리. 20마르크, 40마르크, 80마르크. 어머, 굉장해. 일주일 동안에 500마르크야. 그러면 따뜻한 데로 가겠어. 씬 4. Medium shot 바깥 낮. 소녀의 뒷모습. 카시엘의 시야의 바깥. 차가 연이어 지나쳐간다. 소녀는 드라이버를 꿰려고 하나 절반은 체념한 얼굴이다. 소녀의 마음소리. 이런 데에 서 있다니 바보같이. 모두 다 아랑곳 없이 지나쳐갈 뿐인데. 씬 5. Medium shot 바깥 낮. 카시엘 소녀를 바라보고 있다. 이런 거리와는 이제 안녕이야. 아는 사람한테 들키는 날엔 몽땅 끝장이야. 씬 6. Medium shot 바깥. 소녀 카메라를 마주하며 울기 시작한다. 카시엘이 다가와 애틋이 소녀의 머리를 쓰다듬는다. 울음을 멈추고 다시 카메라를 바라보는 소녀. 시선을 화면 밖으로 보내며 사라지는 카시엘. 소녀의 마음소리. 크라우스가 살아있었다면 좋으련만. 정말 친절하게 대해줬어. 상냥했었어. 너무나 상냥했기에 죽고 말았던 거야. 낡은 벤츠. 씬 7. Long shot에서 medium shot. 바깥 낮. 카메라 이동하여 팬. 고가 아래 썰렁한 차고에서 전쟁 전에 낡은 벤츠 리무진이 나온다. 아우토반의 고가 밑을 천천히 달려가는 벤츠. 카메라는 잠깐 동안 벤츠를 쫓아간다. 카메라 팬 해서 카시엘을 잡는다. 철기둥 뒤에서 나타나 차를 바라보는 카시엘. 벤츠 운전수의 마음소리. 경계선이 아직도 있느냐고? 날로 많아질 뿐이야. 여기도 저기도 철책, 표식들 뿐이야. 땅과 땅, 구획 사이에 있는 것이 울타리나 하수구로 여기면 큰 오산이라고. 저건 깜프라치된 출입 금지 구역이다. 거기 쳐들어가는 날엔 철조망이나 레이저 총이 기다리고 있지. 씬 8, long shot, 바깥, 낮. 숭어꼴을 한 12레이도 길러져 있어. 씬 9, long shot, 바깥, 낮. 달리는 벤츠 안, 뒤쪽 좌석의 차창으로 보이는 풍경. 차는 포츠담 거리를 간다. 위쪽은 뷰로우 거리다.
세대주나 집주인이 되면 이놈도 저놈도 문패를 꽝꽝 박아 붙이며 씬 10 클로즈업 실내 낮 달리는 벤츠 안 뒷좌석에 카시엘. 창밖을 바라보고 있다가 운전수에게로 시선을 옮긴다. 신문을 구석에서 구석까지 훑어보신다. 한 고을의 상전 나으리시다. 씬 11 클로즈업 실내 낮 달리는 벤츠 안 운전수의 옆 얼굴. 운전에 정신이 팔려서 생각이 자칫 끊어지기 쉽다. 운전수의 마음소리. 독일 민족은 산산조각으로 흩어져 제각기 옹졸하게 나라를 꾸미고. 씬 12 클로즈업 샷. 귀를 기울이고 있는 카셸. 무엇인가 생각하듯 속마음에 잠긴 눈망울. 인간의 수만큼이나 옹졸한 나라. 씬 13 클로즈업 실내 낮 달리는 벤츠 안 카메라 운전수를 뒤에서 잡는다. 차는 에른스트 로이터 광장을 돌아서 비스마르크 거리로 들어선다. 이사를 할 수 있는 나라. 재물을 몽땅 싸잡고 딴 사람이 끼어들라 치면 입국세를 앗아가는. 씬 14 클로즈업 실내 낮 달리는 벤츠 안 카시엘 메모를 한다. 카메라 뒤로 팬에서 그 얼굴을 잡는다. 깊은 생각에 잠기면서 차창을 향해 시선을 던지는 카시엘. 화질이 바뀐다. 옛 다큐멘터리 필름을 보는 듯하다.
Als das Kind Kind war,
프랑켄와인이라든지 경계를 넘어서는 것만으로 그러나 본격적으로 끼어들기 위해선 맞춤 말이 있다.
am Milchwasser ist jetzt das alles auch nicht nur
씬 15 full shot 바깥 낮.
Als das Kind Kind war, erwachte es ein
주행 중인 벤츠 안에서 1945년 초 무렵에 베를린을 촬영한 다큐멘터리 필름.
Viele der Menschen
차의 뒷좌석 옆 차창에서 몰래 찍은 듯 사나이들이 폭격 위에 복구 작업을 하고 있다.
stellte es sich klar ein Paradies vor.
자신의 소지품을 등짐처럼 진 사람들이 지나간다.
Ahnen, konnte es sich nichts
씬 16 클로즈업 샷.
und schaue.
주행 중인 벤츠 안. 추억에 잠기는 카시엘 앞 차창을 바라본다.
Als das Kind Kind war, spielte es mit Begeisterung, jetzt so ganz bei der Sache damals, nur noch, wenn diese Sache seiner Arbeit.
씬 17 long shot 바깥 낮. 달리는 벤츠 안에서 다시 같은 촬영지에 의한 다큐필름. 폭격 하룻밤이 지나서 불탄 시가지, 거리를 헤매는 사람들, 복구 작업 중인 사람들, 프레임 구석에 운전수가 보이는데 그 용모가 어쩐지 벤츠 리무진 운전수와 닮아있다. 씬 18 long shot 바깥 낮. 주행 중인 벤츠 안. 차는 요르크 다리를 건넌다. 요즘 독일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건 째째한 CEO에게 짜고 하는 말로 비율을 맞추는 놈들 뿐이다.
씬 19. Long shot 바깥 낮 부감 벤츠 안. 개벤버리에서 커브를 돌며 방공호 흔적을 향해 달려간다. 주변에는 지구센터가 건설 중이다. 요즘 독일 사람들은 누구나가 휴가 여행밖에 마음에 두지 않으니까. 로케 현장 1. 씬 20. Full shot 바깥 낮. 주행 중인 벤츠 안. 벤츠는 방공호 앞 부지로 들어선다. 로케이션이 한창이다. 차의 전방에 1940년대 분장의 엑스트라들과 촬영 스태프들이 몰려있다. 경비원이 벤츠 방향을 이끌어준다. 사방에 째째한 국가들의 깃발투성이, 똘마니들까지 시끄럽게 떠들며 냅다 싼 똥무더기로 둘레에 국경선을 긋는다. 배우 피터 포크와 히틀러 유겐트 복장의 소년이 프레임 인 된다. 피터 포크. 이게 자네가 말했던 책이구만. 소년. 네, 그래요. 피터 포크. 그래, 어떤 일인데? 히틀러한테 빼다박은 그림자 인간이 있었나? 소년. 네, 네. 피터 포크. 그러니까 히틀러라는 인물은 둘? 소년. 네. 피터 포크. 두 사람의 히틀러라. 소년. 그렇지 않고요. 히틀러는 동북전선에서 돌아와서. 피터 포크. 그래서. 씬 21. Full shot 바깥 낮. 약간 부감으로 방공호 문 앞에 선 피터 포크. 그 전경의 벤츠. 소년. 알프스의 자기 집으로 돌아오기 전에 죽었습니다. 씬 22. Full shot 바깥 낮. 약간 부감. 캔디 과자에 손이 가는 독일 SS복 차림의 엑스트라들. 조금 떨어진 쪽에 유태인의 별을 달고 있는 엑스트라들이 보인다. 피터 포크. 그래서 게페르스가 히틀러 배역을 맡을 사람을 데리고 왔다는 것이지? 소년. 네. 게페르스로선 어떤 수를 쓰더라도 알려지기 싫었어요. 씬 23.
Die Geschichte hört nicht auf.
Medium shot 바깥 낮. 캔디 과자를 까고 있는 독일 SS들에게 미소 짓는 카셸.
Hier ist das Wort Abenteuer gekommen.
피터 포크.
Es brauchte lange, bis
글쎄, 잠깐 내 의견을 말하면.
bis das stehende Wasser überhaupt zu fließen begann.
씬 24. 독일 SS 엑스트라들.
Ursprung Eines Tages
피터 포크. 이 이야기는 나한테는 좀 믿기 어렵구만.
hat hier der Gletscher die Eisberge schwingen
씬 25. 카시엘, 피터 포크와 소년에게 주의를 보낸다. 씬 26. Full shot.
dem
조감독이 일순 피터 포크와 소년 둘의 얘기에 끼어든다. 조감독. 1시간 뒤엔 다음 세트로 넘어갈 거예요. 피터 포크 씨. 피터 포크. 좋아요. 소년. 저에겐 지금 찍고 있는 영화보단 리얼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씬 27. Medium shot. 카시엘 흥미롭게 그 얘기에 귀를 기울인다. 피터 포크.
내 의견을 말하자면 탐정물은 관심을 끈다고. 이러쿵저러쿵 말하고선 탐직물을 찍게 돼 있어. Scene 28. Full shot. 카메라 pan. 여성 카메라맨이 frame in. 피터 포크. 성가신 듯 소년으로부터 벗어나서 여성 카메라를 부른다. 피터 포크. 에리카, 잠깐만 쉴 수 있게 해줘. 부탁이야. 소년. 그럼 나중에. 피터 포크. 소년에게 미안. 여성 카메라를 향해 미안하지만. Scene 29. Medium shot. 피터 포크를 눈으로 쫓는 카시엘.
Blitze, Lockerung
피터 포크. 이제 촬영 많이 했잖아요.
Luftströme.
Scene 30.
Wir wurden Zwischenzeitlich
Full shot. 바깥 낮. 약간 부감. 피터 포크. 여성 카메라에서 의상 담당 직원한테 다가간다. 피터 포크.
geradeaus.
그러니까 이번엔 좀 봐줘.
Solange er so geradeaus
용서해달라고. 헬렌. 이런 모자를 쓸 수는 없어.
manchmal vielleicht
의상 담당. 어머나, 정말 멋진데요.
nur frei und da
피터 포크. 그렇담 헬렌, 그대가 써봐.
aber dann anders.
의상. 나 농담 말고요.
Kam er im Zickzack, Steine,
피터 포크. 참나. 당신이나 쓰라고요. Scene 31. Long shot. 바깥 낮.
Flucht begann eine Art
카메라 이동해서 pan하면 방공호 안. 카메라는 천천히 바닥에서 열려진 구멍을 맴돈다. 그 아래 층계가 보인다. 출연을 기다리는 엑스트라들. 몸을 녹이고 있는 스턴트맨들. 의상이나 소도구도 한쪽에 펼쳐져 있다. 의상. 알았습니다. 저쪽에 아직 여러 개 있으니까요. 피터 포크. 자, 그럼 나한테 어울리는 걸 찾아보자고요. 그래, 이런 건 안 되겠군. 의상. 도대체 어떤 게 좋겠어요? 이거 어떠세요? 피터 포크. 독일인답고 너무 지극히 평범하고. 시나리오를 읽는 시간. 오늘은 베를린 천사의 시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Wir waren nicht einmal sicher, ob er sei.